안녕하십니까. 대전에 사는 유용배입니다. 펜벤다졸 복용 십일 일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십팔 년도 팔월에 검진 결과 신장과 췌장에 종양이 발견되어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수술은 하지 않고 식이요법과 체질 개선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거의 삼 년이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장, 어, 시월 달에 펜벤다졸을 알게 되었고, 어, 복용 오늘이 십일 일차입니다. 먼저 펜벤다졸과 비타민 E, 어, 커큐민, 씨비디 오일을 복용토록 하겠습니다. 펜벤다졸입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E 사백 밀리그램 두 알입니다. 팔백 밀리그램. 그리고 댓글을 올려주신 분이 계시는데 씨비디 오일도 같이 복용 좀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해서 복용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커큐민은 제가 삼십 분 후에 복용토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신장이다 보니까 무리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후에 병원에서 진단받은 소견서라든가 아, 그런 부분을 한 번 더 영상 자료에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고, 음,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저를 위한 어, 영상이오니 우리 환우분님들께서도 어, 저와 같이 똑같이 하라는 것은 아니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요즘 계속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십이 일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의 유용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